러시아 국방부에 따르면 러시아 군함이 일요일 흑해에서 우크라이나로 향한다고 주장하는 화물선에 경고 사격을 가하고 탑승했습니다. 러시아는 7월 우크라이나가 흑해를 통해 곡물을 이동할 수 있도록 허용한 유엔과 터키가 중개한 계약에서 탈퇴하고 우크라이나로 향하는 모든 선박은 잠재적으로 무기를 운반하는 것으로 취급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항구를 여행하는 선박들과 유사한 위협을 가했습니다. 러시아는 팔라우 국적의 건조 화물선의 선장이 검사를 중단하라는 요청에 응답하지 않자 군함이 경고 사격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성명은 "러시아 군함은 선박을 강제로 멈추게 하기 위해 자동 소형 무기 사격으로부터 경고 사격을 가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수크루 오칸이라는 이름의 이 선박이 우크라이나 이즈마일 항구로 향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해양 교통 웹사이트에는 현재 이 화물선의 목적지가 이즈마일과 가까운 루마니아의 술리나 항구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벌크 화물선을 검사하기 위해 러시아 군인 그룹과 함께 Ka-29 헬리콥터가 경비함 바실리 바이코프로부터 인양되었습니다. 성명은 무선 대화에 이어 "이 선박은 항로를 멈췄고 탑승 팀은 벌크 화물선에 착륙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화물선을 소유한 터키 해운회사의 한 관계자는 CNN에 검사 당시까지 선이 비어 있었고 이는 다뉴브 항구에서 유럽과 터키 모두로 곡물을 운반하는 통상적인 여정이었다고 말했습니다. 12명의 터키 선원은 일요일 러시아 군함이 무선으로 무전을 보냈고 이 시점에서 이 선박은 자국 해안 경비대 및 다른 관리들과 연락하기 위해 터키 해역으로 돌아가려고 했다고 익명을 요구한 관리가 말했습니다. 러시아 군함에서 헬리콥터가 이륙했고 더 많은 경고 사격이 발사되었습니다. 선원들은 누워서 기다렸고 러시아 군인들이 배에 탑승했습니다. 수크루 오칸 선원이 촬영한 비디오에는 러시아 헬리콥터가 그들 위를 맴돌고 있는 동안 여러 명의 선원이 배 갑판에 앉아 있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러시아 군인들은 선장에게 그가 왜 그 배를 멈추지 않았는지를 물었고 그는 그들에게 관리들에게 알리기 위해 우리는 방향을 틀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사고 당시 배에 타고 있지 않았던 선사 관계자에 따르면 러시아 군인들은 이후 약 한 시간 동안 선장과 함께 배의 선실을 수색했고 또한 모든 선원들의 서류와 여권을 검토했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러시아인들이 선원들의 모든 사람이 터키인이라는 것에 만족했다고 믿는다며 "러시아인들이 일단 승선하면 그들은 선원들에 대해 어떠한 위협도 하지 않고 부정적인 행동도 취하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 군인들은 수크루 오칸의 선장에게 러시아어로 된 문서에 서명하도록 했고 선사 관계자는 이것이 부상이나 손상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성명이라고 믿습니다. 관계자는 CNN에 "부정적인 결과가 없었고 선박이 나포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계속 가야 한다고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는 그 선박을 터키 국적 선박에 대한 제한 때문에 2021년에 구매하고 팔라우의 깃발 아래 등록했다고 언급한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항구로 가는 선박들을 탄약 운반을 의심하는 것으로 간주할 것이라고 이전에 발표한 것과 관련하여 그는 CNN에 "우리가 처음이라고 생각한다며 그러나 나는 이런 종류의 것들이 더 일반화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주 우크라이나는 항구를 오가는 선박들을 위한 임시 인도주의 복도를 열겠다고 발표했고 상선들이 바닷길을 이용할 수 있도록 등록을 개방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모두 주요 곡물 생산국이며 전쟁 중 드물게 합의점인 그들의 거래는 가격 안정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키이우는 러시아의 철수가 우크라이나 제품에 대한 봉쇄에 해당한다고 주장합니다. 러시아는 자국의 식량을 수출할 수 없었다고 오랫동안 불평했습니다. 드미트로 플레텐추크 우크라이나 해군 대변인은 이 임시 항로는 세계 식량 안보 위기를 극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선박 소유주와 회사들이 해상에서 러시아인들의 지속적인 위협 때문에 인도주의적으로 억류되어 있는 그들의 상선을 다시 되찾는 것을 허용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플레텐추크는 선박 소유주와 선장들이 현존하는 위험에 대해 경고를 받았고 우크라이나 군대가 해군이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한다며 복도를 항해하는 상선들의 안전을 보장하도록 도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곳의 잠재적인 위험을 고려할 때 선박들이 언제 이 항로를 사용할지는 불분명합니다.